안녕하세요. 오늘은 suspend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Suspend를 설명해 드릴게요. Suspend는 중심 막대기에 다른 막대기를 올려서 자기 걸 다 없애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일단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며 해보겠습니다. 워낙 쉬운 게임이어서 처음에 규칙을 설명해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겁니다. 지금부터 주사위 던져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주황색 나왔어요. 한 번 더 모셔왔습니다. 같이 할 사람도 모셔왔는데요. 일단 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주황색이 나와서 처음에 주황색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다음 분 주사위 굴려주세요.
네. 보이시나요?
또 주황색이 나왔어요.
주황색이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주황색 진짜 어렵습니다. 네, 이거는 저는 특별히 해결 방법이 없어요. 오, 됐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중심 맞추는 게임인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좀만 중간 정도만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는 좀 오래 걸리니까. 네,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양쪽에 균형이 잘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맞춰줍니다. 균형 맞춰서 조심조심 해주십니다.
네, 저도 하겠습니다. 또. 아!
여러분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보여드립니다. 네, 빨강색이 나왔습니다.
빨간색. 네, 빨간색은 균형이 좀 안 맞기 때문에 여기가 더 기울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저 해보겠습니다. 주사위 굴립니다. 이렇게 저도 빨강색 나왔는데요. 빨강색 한번 하겠습니다. 빨강색은 저는 이쪽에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해보세요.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까봐 보여드립니다. 파랑색입니다.
근데 제가 설명을 한 개 해드리는데요. 만약에 파란색이 없었어요. 전 지금 있지만 만약에 없었어요. 다 쓰고 여기다 걸어서 없었어요. 그럴 때는 여기 남아있던 거를 다시 가져오면 됩니다. 네, 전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도 해보겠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합니다.
파랑색이 나왔습니다. 파랑색 한번 걸어볼게요.
조금, 균형이 안 맞았어요. 이거는 저가 진 거예요. 이거 진 거예요.
아, 진 게 아니고
진 거예요, 이게. 저가 졌으니까 이분이 진 거고요. 이번에는 다른 두 번째로 더 재밌는 게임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막대기 빼기 놀이인데요. 이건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좀 이거 올리기만 하는 게 조금 재미가 없으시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지금 저희는 별로 많이 올려놓지 않아가지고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다시 만들어가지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다시 만들어 왔는데요. 좀 풍성해졌죠? 그러면 다시 저부터 주사위를 굴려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한번 주사위 굴려보겠습니다. 네, 검정색이 나왔어요. 그럼 검정색을 한번 빼야 되는데 한번 빼볼게요.
검정색이 좀 어렵네요.
저는 여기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이거는 쉽게 빠졌어요. 근데 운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일부러 그렇게 조정하는 게 아니고요.
파란색입니다.
이것도 운이네요. 진짜 우리는
떨어졌어요. 졌어요.
근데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너무 짧았으니까.
잠깐만요. 이게 만약에 없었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떨어졌을 때 바로 죽는 것과 그거를 가지고 만약에 자기가 다 없애는 게 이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없애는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 이걸 떨어뜨린 걸 가져가면은 자기가 더 많아지니까 세울 게 더 많아지는 거죠.
저 처음 게임 했어요.
그러면 이게 그 처음 게임이었어요?
네.
했어요 이미?
처음 게임에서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거는. 맞죠?
네. 아, 제가 조금 헷갈렸네요.
어쨌든 지금 게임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그냥 떨어진 거는 첫 번째, 다시 주워서 올려놓고 다시 겁니다. 두 번째, 그냥 진 걸로 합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지금 조금 동영상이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보여드려서 이해를 좀 잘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 다시 하겠습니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또 나왔어요. 아, 검정색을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좀, 됐습니다. 다음 보세요.
진짜 우리는 조작한 게 아닙니다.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합니다. 이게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네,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요.
보여드릴게요. 초록색이 나왔어요. 초록색 보이시죠? 초록색 나왔는데요. 초록색 뽑아볼게요. 초록색 한 개밖에 없어서 힘들 겁니다.
아, 진짜네요. 아, 이거 어떻게 빼냐. 조작 아니라는 거를 이게 아셨으면은 됩니다.
바로 이게 증거라고 하겠습니다.
아, 망했다. 지금 일부러 조작이 아닙니다. 이거 진짜 어려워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재밌는 보드게임 suspend 설명드렸었고요. 다음에는 훨씬 더 재밌는 동영상과 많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제부터 색종이 말고도 많은 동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